미래통합당 최고위원회가 경주와 금정, 화성을, 의왕과 과천을 공천 무효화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25일 아침 비공개 긴급 최고위원회를 열어 경북 경주와 부산 금정, 경기 화성을, 경기 의왕과 과천 등 4곳의 공천을 무효화했습니다. 4곳 모두 공천관리위원회가 공천 원안을 유지하기로 한 곳으로 최고위원회가 이를 다시 뒤집은 것입니다. 공천이 무효가 된 경북 경주는 현역인 김석기 의원이 공천 배제가 된 박병훈 전 경북도의회 운영위원장이 김원길 통합당 중앙위원회 서민경제분과위원장을 경선에서 이겼습니다. 부산 금정은 공관위원인 김세연 의원이 불출마한 곳입니다. 김종천 영파의료재단 병원장, 백종헌 전 부산시의회 의장, 원정희 전 금천구청장의 3자 구도에서 백 전 의장이 배제된 채 경선이 치러져 김 위원장이 이겼습니다. 청년 벨트로 지정된 경기 화성을은 한규찬 전 평안신문 대표가 우선 추천을 받은 곳입니다. 경기 의왕과 과천도 청년 벨트로 지정해 지원자들을 상대로 오디션을 진행한 끝에 이윤정 전 여의도연구원 퓨처포럼 공동대표가 전략 공천됐습니다. 하지만 최고위는 이들 4곳의 후보자 경쟁력과 신상과 경선 방식 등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해 공천관리위원회 재의를 요구했습니다. 공관위가 원안을 고수하자 최고위가 직권으로 무효로 만들었습니다. 한편 최고위가 공천 무효화를 의결한 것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경북신문TV 이지윤 기자였습니다.